샬롬. 2025년 6월 넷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순교자 기념 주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6.25 한국전쟁 정전 72주년을 기념하여 보훈가족에게 위로 선물을 전합니다. 오후 예배는 선교회 모임으로 모입니다. 2025년 임원회의가 6월 22일 주일 2부 예배 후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2025년 교구 모임 주일 연합예배 안내입니다. 연합예배가 29일 주일 오전 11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교구 모임은 낮 12시 각 교구별 모임 장소에서 있습니다. 모임 장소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원교회 창립 45주년 감사예배가 7월 6일 주일 1, 2부 예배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2025 유치부 아동부 여름성경학교 안내입니다. 믿음으로 라는 주제를 가지고 7월 19일 토요일부터 20일 주일까지 조원교회에서 있습니다. 성경책 리폼 안내입니다. 오래된 성경책을 리폼하여 다시 새롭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의 신청을 받습니다. 6월 29일 주일까지 인조가죽은 12,000원, 천연가죽은 22,000원입니다. 성경책은 사무실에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금주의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 조원교회 교육부 단합기도회가 6월 22일 주일 오후 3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김포 샘솟는 교회 김대승 목사입니다. 강우진 최인경 청년 결혼예식이 6월 28일 토요일 오전 11시 수원 파티움하우스 파티움홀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성령 강림 후 제3주로 드립니다. 주일 오후 예배는 교구 모임으로 모입니다. 이번 주 제단 장식은 범사에 감사하여 조미령 권사 경진호 성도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교회 청소는 제7여선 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 1부 예배 기도는 고경숙 권사입니다. 2부 예배 기도는 우상균 장로이며 2부 예배 성경봉독은 이성남 집사입니다. 예배 담당자분들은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사랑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한 믿음의 선배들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